남자분들은 밸런스도 잠을 되게 잘 자요. 음, 스트레스가 많고 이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몸도 아프신 분들이 계속 일 너무 열심히 하고, 최근에 제가 <clears throat> 피티를 다니는데 제 다음 시간에 오신 남자분이 이게 들분 아들이 둘인데 주중에 너무 바쁘고 주말에는 가족한테 봉사한다고 애들을 데리고 뭐 놀러도 가고 되게 많은 시간들을 보내요. 그러니까 이 남자 생각해 쉬는, 쉬, 쉬는 날이 없더라고. 근데 벌써 사십 대 후반인데 무릎 수술하고 디스크 수술하고 장난이 아니에요. 너무 불쌍한 거야. <laughs> 내가 얘기를 듣는데 너무 불쌍한 거예요. 제가 이제 피티 끝나고 한 이십 분 러닝머신을 타고 오는데 그때 그 사람이 이제 그 선생님하고 막 코치님하고 한 얘기를 듣다 보면 너무 안쓰럽고 불쌍해서 제가 밸런스를 하나 갖다 줬어. 너무 스트레스가 많은 것 같아서. 남자가 되게 예민한 사람 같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밸런스 하나만 가지고도 숙면을 취하시더라고요. 스트레스가 많을 때 밸런스 괜찮아서, 어, 보통 일 중독이신 분들은 이 밸런스하고 세레니티 두 개를 어깨에 바르고 발바닥에 바르거나 발향을 꾸준히 하는 거 도움 되는데, 저는 발향 플러스 발바닥에 바르는 것도 같이 권해요. 왜냐하면 대부분 스트레스 있는 사람들, 불면증이신 분들 기운이 뜨신 분들이 많아서 발바닥에 발라서 기운 좀 내려주시는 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웬만하면, 어, 오일을 발향만 하지 말고 발바닥에도 같이 바르시는 거 강추해요. 음. 그래서 뜬 기운을 내리는 거. 보통 불면증이신 분들 특징이 긴장도 높고요, 아, 강박도 좀 있고요, 그다음에 되게 예민해요. 음. 그 요 세 가지가 겹치거든. 음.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공통점이 뭐냐면 기운이 뜬다는 거예요. 여기에 다 기운이 몰려서 생각이 많고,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고, 음, 발에는 혈액순환 잘 안 돼서 발이 건조하거나 뭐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발바닥 같이 바르시면 이 기운이 훅 내려오면서 잠을 좀 깊게 잘 수 있어요. 음. 그래서 불면은 딱히 이렇게, 이게 좋아 라고 말하기 진짜 어려워요. 사실은. 어, 제가 불면증에 쓰는 레시피가, 어, 이지예요. 저는 일단 시-, 공기가 시원해야 잠을 자요. 저는 이렇게 공기가 미적지근하면 잠을 못 자거든요. 그래서 시원하게 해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즈마리, 페퍼민트, 유칼립투스 이 계통의 오일들을 되게 좋아하세요. 그래서 여러분 책에 보시면 어떤 건 진정 오일, 어떤 건 각성 오일 나와 있는데 불면에서는 이게 잘 안 맞아요. 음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잘 때 페파를 발향하면 안 되지 않아요? 페파는 각성을 시킨다는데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아니에요. 페파 좋으면 발향하세요. 그래서 제가, 어, 불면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실 때 그러면 뭘 발향하면 좋겠냐 물어보면 저는 그냥 선생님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발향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요. 그냥. 어, 왜냐하면 내가 라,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라벤더가 좋다 그래서 발향했는데 저는 라벤더 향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
거슬린 향이 계속 오니까 계속 <laughs> 점점 예민해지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밤을 꼬박 샌 적이 있어서, 예, 그냥 내가 향 맡고 기분 좋고 편안한 향을 맡고 주무세요. 그게 로즈마리가 됐든 각성 효과 있는 거, 이게 페퍼민트가 됐든 유칼립투스가 됐든 다 상관없어요. 그냥 여러분이 향 맡고 기분 좋고 편안한 마음 느끼시면 그걸 발향하고 주무시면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저는 이지어를 되게 사랑했었어. 지금은 별론데 옛날에 초기에 이지어가, 난 페퍼도 싫고 이지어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이지어 유칼립투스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잘 때 제가 했던 게 사이프러스, 이지에어, 오렌지, 마조람. 오, 이거 했더니 첫날 그냥 뻑 가더라고요. 첫날은 정말 기절했어요. 음, 저는 그러니까 잠 자고 일어나면 그냥 이렇게 뭐라 하지, 약간 그 각성의 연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깨면 그냥 오늘이 무슨 요일이고 이거 생각 안 해도 그냥 알아요. 어, 그냥 아는데, 음, 그날은 되게 신기하게 눈 딱 떴는데, 어? 오늘 뭐지? 몇 시지? 나 뭐 해야 되지? 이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의 필름이 끊긴 것 같은 느낌. 음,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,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완전히 이게 멘붕이, 순간 멘붕이 오더라고. 기억이 딱 끊기니까. 그, 그래서 알았어요. 내가 굉장히 긴장도가 높구나. 내가 자면서 절대 긴장을 못 늦추는 사람이구나. 근데 처음 알았었는데, 근데 그렇게 삼 일 발향하니까 전 잠 못 자겠더라고. 어, 저는 잠의 이슈가 그게 아니었던 거고, 근데 그날은 잠을 오- 오일을 처음 쓰실 때 몸에서 낯선 거기 때문에 그냥, 어, 향에 대한 내가 준비를 못해서 향에 그냥 향이 효과 그냥 먹어요. 근데 음, 심리의 이슈가 이, 있는 사람들은 <laughs> 다 웃기는 것 같아. 몸에서 이 향에 대해서 대비를 해요. 익숙해지는 거예요. 약간 그러니까 내성은 아닌데 이런 거 있죠. 왜 다이어트 하다 보면 다이어트 하다 보면 어, 처음에 다이어트, 똑같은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했는데 내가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근데 그 다음에 한 삼 개월 다시 다이어트를 하잖아요. 이 방식은 절대 살이 안 빠져요. 왜냐면 몸이 아는 거야. 아, 이거 다이어트, 얘가 잠시 굶는구나. 요것만 버티면 되겠구나. 라 알아요, 몸이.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<laughs> 알아요. 그 살이 절대 안 빠져요. 같은 방식으로는. 그래서 운동도 계속 바꿔주라고 얘기하는 거, 패턴을 계속 반복, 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건 우리 몸에 굉장히 익숙해져서 어떤 변화도 생기지 않아요. 계속 바꿔주셔야 돼요. 그래야 몸이 긴장을 해서 계속 뭔가에 반응을 하고 바뀌고 바뀌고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아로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내가 딱 원인을 건드린 게